안녕하십니까, 대성마이맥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한국사 종결자 권용기입니다. 예! 수능이 끝났습니다. 예. 여러분들 앞길에 꽃길이 놓여 있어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제가 꽃을 입고 왔습니다. 꽃. 자, 그러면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학능력시험 한국사 영역인데요. 가장 많이 틀린 그 문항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별로 의미 없죠. 예. 이 중에서 뭐 한 이만큼만 틀려도 <laughs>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 특이하게 1페이지에서 많이 틀렸습니다. 특히 5번 문제가 오, 67, 몇 프로야 이게? 63%? 예, 63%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높은 그 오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5번 문제 보니까 제가 안 가르친 게 나왔더라고요. 제왕 웅기가 정답이었습니다. 물론 퍼펙트에서는 가르쳤습니다. 퍼펙트에서는 가르쳤는데 컴팩트, 원팩트에서는 그냥 패스해라 해서 안 가르친 게 많은 오답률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내가 안 가르치면 오답률이 높아진다는 또 하나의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는 <laughs> 뭔 소리야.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가에 해당하는 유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 하여서 뗀석기라고 하는 힌트가 있습니다. 구석기죠. 구석기 하면 구굴개의입니다. 뗀석기는 다 개로 끝나죠. 근데 이제 물론 끼도 있어요. 그래서 개개끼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개개끼 정답 나왔고요. 청동기, 이건 이제 철기시대 변한 세종, 해님에게 안부를 묻다. 상평통보, 조선 후기 때 유명한 화폐이죠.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가의 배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인데, 항상 수도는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 한성에서 웅진천도, 이거 백제의 수도 천도입니다. 장수왕의 남진 정책에, 그죠? 괴로워요, 괴로워요, 개로왕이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우리가 몰라야 되는 듣보 문주가 문주왕 때 옮겨집니다. 자, 그래서 백제의 이 수도 천도의 배경, 장수왕의 남진 정책을 찾는 거죠. 1번 묘청의 서경 천도 운동, 고려 거죠. 서경으로 가자는 거죠. 이게 정답이고, 흑치상지는 그 백제 부흥운동과 관련된 인물입니다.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 이거 고려 멸망과 관련돼 있죠. 을지문덕의 살수, 수나라를 많이 죽이다. 수나라와 고구려와의 항쟁과 관련된 게 을지문덕의 살수 대첩입니다. 자, 정답은 2번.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밑줄 친 이 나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 남쪽으로는 신라와 교류한다. 남쪽에 신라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결정적 힌트예요. 해동성국. <laughs> 발해죠. 발해는 뭐예요, 여러분? 그죠? 발해는 삼성 대주주라고 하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 발해, 해동성국. <laughs> 삼성유포. 네.
이게 대흥과 인한인데 한 학생이 그 대씨로 기억하자. 그게 낫더라고. 대흥과 인한보다, 인한과 대흥보다는 대씨 왕조죠. 그리고 주작대로, 주자감, 이런 걸 염두에 두시면 발해와 관련된 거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별무반은 고려 윤관이 여진을 정벌하기 위해서 만든 군대죠. 대가야 병합은 이제 신라 진흥왕입니다. 진화한대, 진흥왕, 화랑도, 한강장악, 대가야 정복. 삼성육부, 요게 정답이고요. 훈련도감 창설은 이제 조선이 임진왜란 때 있었던 일이고요. 구서당 십정은 똘청, 쿡쿡쿡, 신문왕 이야기이죠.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거 많이 틀렸던 문제인데요. 가왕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이고, 이게 포인트예요. 후삼국 통일과 역분전이라는 용어에서 태조 왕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왕건은 뭐예요? 그죠? 사기 결혼에 흑역사가 있다는 거 알깁니다. 사신관, 긴 결혼정책, 흑창, 역분전, 사성정책. 그래서 태조 왕건 찾으면 되는 거죠. 최승호의 시무 28조는 고려 성종이죠. 이게 정답이고요. 교정도감을 신설하다, 최씨 무신 정권기 때 있었던 일이죠. 과거제를 시행하다라는 것은 태조 왕건의 아들 광종 때부터 있었던 일이고요. 청해진 설치는 신라말 그 장보고와 관련된 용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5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고려시대의 역사서를 찾자는 거예요. 그래서 삼국유사, 동명왕편. 그럼 이제 나머지 게 뭐냐라는 것인데, 예, 단군의 건국 이야기가 적힌 게 요 삼국유사와 이승휴의 비슷한 시기 때 나왔던 제왕운기가 되겠습니다. 이득공의 발해고, 이건 이제 조선 후기 때 만들어진 국학이죠. 이것도 조선 후기고요. 이게 정답이고요. 한국통사와 조선사의 경제사는 모두 일제강점기 때의 역사학자이자 역사책들이 되겠습니다. 자, 6번. 밑줄친 왕의 제2기간에 있었던 사실을 옳은 것은입니다. 쌍성청관부를 공격하고 수복했다라고 하는 용어에서 공민왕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민왕 찾는 거예요. 교육 입국 조서는 이게 이제 고종이 갑오개혁 때 발표된 거고요. 전민변정도감이 정답이죠. 북한산 순수비는 신라 진흥왕이 한강을 다 먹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순수는 여기서 이제 대단히 진흥왕이 그 맑고 순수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직접 세웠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이자겸의 난이 일어났다라는 것은 고려 인종 때 몰라 되는 그냥 문벌귀족의 그 균열과 붕괴와 관련된 게 이묘무, 이자겸의 난, 묘청의 난, 무진정변이라는 세트 알기입니다. 회사령이 제정되었다라는 것은 일제강점기 1910년대이죠. 자, 7번 왕의 정책으로 옳은 거 상강해실도. 예, 끝났죠, 여러분. 상강해실도. 삼강해실도. 3. 3, 4, 6, 7, 8, 9 집안의 장농 쓰자. 세종 찾기요, 세종. 집현전, 안부일구, 해님 안녕. 의정부 서사제, 장영실, 농사직설, 스시마정벌, 자경로. 뭐 많이 빼먹은 것 같은데요. 아, 이걸 빼먹었군요. 상강해실도. 네, 4군 6진, 7정산, 조선은 8도, 연분 9등법과 전분 6등법. 늘 나오는 세종입니다.
우산국 정복은 지증왕이죠. 훈민정음 정답. 대한국 국제는 광무개혁과 관련된 거고요. 의정부 서사지를 실시했다라는 것이 이제 세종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제 니은과 니을. 4번인가요? 자, 다음 8번. 밑줄 친 이 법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방납의 폐단을 혁파하고자라고 하는 요거가 포인트죠. 요 대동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동법 찾는 거예요. 정답은 1번. 지계아문을 통해 이거 대구의 국제적 지계 광무개혁과 관련된 이야기죠. 대한제국, 구본진찬, 대한국 국제, 전차, 찌개 발급. 전지와 시지, 전식과, 고려 전식과고요. 사회주의 운동을 탄압하기 위해 만들었다는 것은 1920년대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졌던 치안유지법이 되겠습니다. 유상매입, 유상분배의 요거는 이제 농지개혁, 이승만 정부 때 있었던 농지개혁이죠. 예. 자, 9번. 다음 자료를 활용한 탐구 주제는 무엇입니까? 진주민 수만 명이 삼정의 문란에 대해 항의했다. 그리고 임술년의 환곡 이런 용어들에서 1862년 진주민란에서 시작된 임술농민 봉기라는 걸 알 수가 있죠. 19세기 세도 정책이죠. 그건 이제 19세기 세도 정책에 해당되는 걸 찾는 거예요. 정답은 5번 이렇게 가뿐하게 나오네요. 다음 10번. 다음 가상 대화가 이루어진 시기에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입니다. 금난 정권이 폐지됐다 라고 하는 용어에서 정조 때 있었던 신해 통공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조선 후기죠. 조선 후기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한글 소설. 여기 조선 후기죠. 그 다음에 봉오동 전투. 이번에 그 100주년이어서 단독 문제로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예. 1920년에 있었던 유명한 무장투쟁이죠. 화백회의에 참석하는 진골귀족, 요건 이제 신라죠. 서울올림픽 대회는 노태우 정부 때 8분이 독동은 기본이 핵, 88올림픽 북방외교 독일 통일, 남북 동시 유엔 가입, 남북 기본합의서, 비핵화 공동선언은 노태우 정부 때 있었던 중요한 사항들이죠. 경부 고속국도는 박정희 정부 때 있었던 일입니다. 다음 11번. 이 창의군은 뭐니? 라는 것인데 제시문에 보시면은 전봉준 끝났죠. 동학, 농민, 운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황전, 청전, 그리고 우금치 이렇게 딱 기억만 하면 되는데 이건 직접 한번 추가해봤습니다. 황전, 청전, 지부, <laughs> 황토현, 전주성 점령, 청일군 파병, 전주 화약, 집현전이 아니라 직강소, 우금치 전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위로 올리면 베트남 전쟁에 파병되었다. 이거 박정희 정부 때 있었던 일이고요. 안시성 전투는 고구려와 당과의 싸움이죠. 한산도 대첩은 임진왜란 때 이순신과 관련이 있죠. 인천 상륙작전은 6.25 전쟁이죠. 전봉준이 인천 상륙작전. 좀 이상하죠, 아무리 봐도요. 정답은 우금치가 되겠습니다. 예!
자, 다음 12번. 가운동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가락지를 빼서 나라빚 1300만 원. 나라빚을 여러분 두 글자로 줄이면 나빚이라고 그러지 않고 국채라고 얘기하는 거죠. 담배 끈 차라고 하는 이런 많은 힌트들에서 대구 서상돈이 제기해서 시작이 되었던 국채보상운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채보상운동의 본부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양기탁과 배대리 사장이었던 대한매일신보죠. 자, 청군의 개입으로 실패했다라는 것은 이건 임오군란과 갑신정변, 치안유지법의 탄압, <laughs> 이거 아까 나왔던 거 아니야? 사회주의자들, 일제강점기 때 독립운동가들과 사회주의자들. 조선건국준비위원회가 주도했다라는 것은 여운형, 대한매일신보, 이게 정답이고, 이만손, 영남 만인손은 조선책략 반대운동이란다. 자, 정답은 4번. 예. 자, 13번. 밑줄친 조약이 강제로 체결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인데요. 일본인 통감, 외교권을 박탈, 이런 용어에서 1905년 을사늑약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종이 도장 안 찍었죠? 그리고 이거를 국제사회에 호소하기 위해서 이준, 이상설, 이위종을 헤이그 특사로 파견을 하였고, 이것 때문에 일본인들이 고종을 강제 퇴위시키죠. 자, 그러니까 이게 을사늑약이, 그죠? 이거 이후에 고종 강제 퇴위가 있다는 걸 염두에 두면, 예, 정답은 4번 라가 되겠습니다. 자, 14번. 다음 자료에 나타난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동포여, 지난 1일의 독립선언에 따라 만세를 불렀다. 1일 만세! 파리 강화회의의 미국 대통령 윌슨 씨가 <laughs> 미스터 윌슨이 민족 자결을 제창, 이런 용어들, 기미년 이런 용어들에서 3.1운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3.1운동 뒤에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 대단히 중요하고, 또 이 결과로 무단에서 문화통치로 바뀌죠. 통리기무아문은 우리나라 최초의 개화정책 추진 기관입니다. 1880년에 만들어졌고, 그 계기가 되었던 건 당연히 개항 이후에 그 변화된 일본의 모습을 봤던 수신사들의 보고 뭐 이런 것들 따위가 되겠죠. 개항이 이제 설치 영향을 미친 거고요. 4.13 호헌조치 나오면, 호헌철폐 나오면 1987년 6월 민주항쟁이죠. 3.15 부정선거 나오면 그죠? 4.19 혁명 묶기 문제고요. 러시아가 요구한 절영도 조차를 반대하다라는 것은 독립협회가 주도했던 만민공동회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 <laughs> 예. 자, 다음에 15번. 가나 사건 사이에 있었던 일이 뭐니? 라는 것인데요. 순종의 서거, 민족주의 계열과 사회주의 계열이 만세 시위를 준비했고, 6월 뭐 이런 단어에서 60만세 운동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보면은 나주역에서 한국인 학생과 일본인 학생이 패싸움을 했네요. 그리고 광주 지역 학생으로 퍼졌다. 뭐 이런 이야기에서 1929년에 광주 학생 운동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60만세 운동의 영향으로 사회주의자들과 민족주의자들이 손을 잡는 신간회가 만들어지고, 이 신간회가 광주학생운동을 도와주는 민중대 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이는 신간회 문제죠. 신간회 창립. 정답은 1번. 자유참변은 20년대 무장투쟁이죠. 봉청 참참참 미스야. 삼부 통합의 그 참, 간도 참변, 자유참변. 남북협상이 추진되었다. 김구, 김규식. 육영공원은 학교예요. 1886년에 만들어진 학교이고요. 군국 기무처가 설치되었다라는 것은 이건 갑오개혁과 관련된 용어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 16번. 밑줄친 사건을 주도한 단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김구. 단원을 보내서 일왕에게 폭탄을 던진 사건 누구예요? 그죠? 이봉창 의거죠. 그래서 결국 한인애국단을 찾으라는 거예요. 한인애국단은 뭐예요? 그죠? 애구봉봉, 애국단. 김구, 이봉창, 윤봉길. 봉봉 사건 알기죠. 예송을 전개했다. 이거는 조선 후기 붕당 정치죠. 한성순보를 발행했다. 그냥 뭐 발행했어요. <laughs> 최초의 신문인데 1883년에 발행을 했답니다. 갑신정변 전에. 관민공동회는 독립협회랑 관련이 있죠. 윤봉길, 에이, 봉봉, 봉봉. 청의 선진문물 수용을 주장한 것은 조선 후기 북학파, 뭐 박지원, 홍대용, 박제가 이런 인물들이 나와야죠. 정답은 4번. 17번. 밑줄친 이 시기 일제의 정책이 뭐니? 중일전쟁 이후 국가총동원법, 학도지원병, 배급, 공출, 창씨 개명 이런 용어들에서 민족말살 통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족말살 통칙에 해당되는 걸 찾는 거예요. 정답은 1번이죠. 황국신민서사 와타시다치와 다이니뽕 코쿠니 신민대아리맞자 이러면서 나는 대일본 제국의 신민이다 라고 외쳤던 그 꼬맹이들을 기억하는 게 황국신민서사 암송이죠. 구조오소경, 예, 신문왕이죠. 떨청 쿡쿡쿡 홍봉 14조 갑오개혁이죠. 영정법은 그냥 조선 후기 그냥 개혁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녹읍을 폐지했다. 신문왕, 이분, 야, 신문왕을 되게 좋아, 출제위원들 중에서 신문왕을 되게 좋아하는 분이 있었는데 단독 문제로 내고 싶었는데 못 내서 아쉬웠던 나머지 이 선지에 두 개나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신문왕, 그분의 사랑 느끼면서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째 문제, 가회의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입니다. 미소공동위원회가 이것의 결정사항에 따라 설치됐다라고 하는 용어에서 모스크바 삼상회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어렵죠. 이런 건 뭐 가볍게 포기하시고요. 컴팩트 학생들은요. <laughs> 1번 헌의 6조가 채택되었다라는 것은 그죠, 독립협회와 관련 있는 관민공동회와 관련이 있습니다. 개성공단 조성에 합의되었다. 6.15 남북 공동선언이죠. 한반도 신탁통치 실시 문제가 논의되었다. 이게 모스크바 삼상회의입니다. 이상설, 이준, 위종은 그죠, 을사늑약에 반발했던 고종의 헤이그 특사이죠.
창조파와 개조파가 나오면 이거는 1923년에 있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진로와 관련된 국민대표회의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 예. 19번. 다음 민주화 운동이 전개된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광주 민주시민들, 계엄군의 총칼의 희생. 자, 이런 용어들에서 또 올해 40주년이라 할 수가 있는 5.18 민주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 찾는 거죠. 이게 이제 요 군부 독재가 누구예요, 여러분? 그죠? 신군부죠. 전두환 등 신군부인데 전두환 등 신군부가 어떻게 등장한 거예요? 그렇죠. 12.12 사태로 등장했다는 거 기억하기입니다. 12.12 사태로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두환의 등장, 12월 12일. 그리고 제가 또 결혼한 게 또 12월 12일 아닙니까? 그래서 12월 12일은 우리나라 역사적으로도 저 개인적으로도 불행한 날이다 라고 하는 거 강조한 바가 있었죠. 정답은 5번. 아, 이건 이제 됐고요. 자, 다음에 20번. 다음 연설이 행해진 정부에서 추진한 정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유엔에 동시 가입했다라고 하는 용어에서 노태우 정부 때 8분 독동 기본이 핵에서 똥이 나온 거죠. 88 올림픽, 북방외교, 독일 통일, 동시가입, 유엔 동시가입, 남북 기본합의서, 비핵화 공동선언. 그래서 가뿐하게. 보니까 통일에 대한 게 이거밖에 없어요. 당백전을 발행했다. 뭐 딱 봐도 현대사인데 당백전을 발행할 리가 없죠. 이거 대원군이죠. 더병마사는 고려죠. 노비 안검법도 역시 고려 광종. 대마도를 정벌했다. 뭐 딱 봐도 뭐 유엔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가 일본을 정벌할 리가 없죠. 너무 쉽네요, 문제가. 세종. 정답은 그죠. 이거 없어도 5밖에 없네요, 보니까. 예. 예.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에서 이제 아주 좋은 점수 받았을 거다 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한국사를 한번 제대로 배우고 싶지 않습니까? 한국사 한번 제대로 하고 싶은 학생들 분명히 많을 거다. 권용기 선생님과 함께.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편을 이번에 새로 오픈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헤어지지 말자! 우리 더 봐야지! 더 봐야! 더 보자! 더 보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심화편에서 언제 오픈하냐면 <laughs> 12월 초에 오픈해요. 대충 아마 12월 14일쯤에 오픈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계속 보자. 우리 보자! 우리 보자! 자, 그러면 한능검 심화편에서 네. 나도 할 수 있다! 나 이제 제대로 한번 도전해보겠다, 한국사에 라고 하는 학생들과 함께, 네. 한국사와 함께 우리 안 돼! 헤어지면 다음에 또 봐! 봐봐. 박수가 안 나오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